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취업 꿈, 진로 고민 뭐 어디다 이야기할까 애매하죠. 네, 하지만 바로 여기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네, 라고 써있는 대로 읽었습니다. 네. 아, 오늘 여러분들께 함께해서 너무나 즐겁고요. 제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정락서 엠씨를 맡은 개그맨 최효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서 그 눈높이에서 자신만의 뜨거운 열정 스토리를 이야, 이야기를 해주실 어, 오늘 특별한 한 분, 삼성 직원 강연자입니다. 오늘 누굴 모셨냐면요, 어, 서울 삼성병원의 정신건강의학과 이유진 강사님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정신과 의사 이유진입니다. 자, 그래서 work play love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 이 안에 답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죠? 거울이죠. 어. 자, 여, 거울에 그 여러분 자신의 모습이 비친다고 생각하시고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세요? 그게 바로 자아 존중감입니다. 자존감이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내가 내 자신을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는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그런 생각들이 바로 자아 존중감이에요. 예. 자아 존중감이 건강한지 아니면 안 좋은지 낮은지 어떻게 테스트하는지 간단하게 항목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저는 건강한 자존감을 어떻게 정의하고 싶냐면요. 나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괜찮은 사람이야. 이게 건강한 자존감이에요. 여러분은 얼마나 이런 생각 자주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얼마나 계실지 각자 자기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첼리스트, 첼리스트 정명화입니다.
제가 항상 무대에서는 첼로로 제 마음을 표현했는데 이야기로 하는 것은 얼마나 잘할까 좀 걱정이 됐어요. 그렇지만 오랜 연주자 생활과 가르치는 선생으로 몇 가지는 이야기할 수 있을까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형제들 경화, 정경화 바이올린, 피아니스트 겸 지휘자 정명훈, 그래서 셋이서 트리오 생활을 하는데 저희 옛날 얘기를 잠깐 해보겠어요. 어, 저희 셋은 칠 년의 혹독한 훈련의 기간이 있었어요. 저는 대학, 줄리아드 대학 사 년, 그 후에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에 가서 어, 연주자 과정 삼 년을 해서 칠 년 동안 정말 피난 눈, 어, 노력을 했고요. 또 경화의 경우는 열세 살에 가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때 칠 년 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최고의 큰 국제 콩쿠르에 일 등을 하겠다. 그때 그러니 아닌 게 아니라 칠 년 거의 다 됐을 때 국제 콩쿠르에서 일 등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동생도 뭐 말도 못한 노력을 한 거죠. 그리고 또 명훈이 동생은 열네 살 때 뉴욕으로 이제 피아노를 전공을 하겠다 마음먹고 와서 칠 년 후에 스물한 살 때 차이콥스키 은메달, 콩쿠르에서 은메달을 따게 됐죠. 근데 그 칠 년 동안 한, 이렇게 제가 지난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다 칠 년씩 지독히 공부한 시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우리 셋의 그 칠 년의 시간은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한 최소한의 시간이었고요. 연주가로서의 모든 기초를 닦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더라도 적어도 칠 년 고된 트레이닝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생 동안 꿋꿋하게 갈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예요.
이분은 천구백칠십구 년 신입사원으로 시작해서 퇴사하셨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셔서 최고 경영자까지 오르신 박기석 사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팍 무릎 무릎 팍팍 무릎 팍 소사님 만나요. 무릎 팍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전에 모든 걸 꿰뚫어보는 무릎 팡팡 무릎 팍 살았다.
멋있게 소개를 하네요. 방금 전에 소개받은 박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뒷골목에서 돼지 밥통에다가 바람 넣어서 축구를 했었으면 지금 저희는 월드컵에 나갈 수 있는 롱그라운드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배인 저희 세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월드컵에서 여기에 별 다섯 개를 달 수 있는, 계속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챔피언으로 키워나가는, 대한민국의 경제력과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저희가 남겨놓겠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옛날에는 미국의 백텔이나 플로아가 하던 감리, 감독하고 스케줄을 관리하고 기술력을 갖다 제공하는 그러한 일을 하면서 똑같은 동일한 공장을 짓는데 전혀 업역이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해내기 위해서 제가 입사했던 삼십사 년 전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여러분들 선배, 아버지 세대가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개개인의 목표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추구해야 될까 스스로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됨됨이가 안 좋으면은 아무도 주변에 나를 따르거나 나를 끌어주는 선배가 없습니다. 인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 있는 게 간장 넣는 간장 종재기입니다. 간장. 자기의 스케일을, 크기를 간장 종재기로 만들 거냐? 옆에 이 리터짜리 주전자에서 물을 암만 퍼댄, 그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주변에 암만 좋은 환경과 여건이 있더라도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거를 냉면 그릇, 뭐 옛날에 그 다라위라는 게 있었는데 여러분들 아는가 뭐 거기서 우리는 목욕도 하고 그랬는데 어릴 때 거기에 퍼놓을 수 있을 만큼 모든 상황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의 그릇의 크기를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신입사원 때 갖고 있었던 생각을 지금까지 제 경영 철학이라면 좀 뭐하지만 경영을 하고 일을 할 때 행동 지침으로 갖고 있는 거 있어요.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세상에 그냥 되는 거 없습니다. 기본기는 다 확실히 갖고 있어야 된다. 나머지 두 가지는 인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역지사지, 소탐대신. 특히 저는 수주업이기 때문에 누구로부터 일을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또 누구와 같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남의 입장이 돼서 생각을 해줘야만 상대가 이해가 되고 상대가 저를 인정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쉬운 얘기인데 참 안 되죠. 자아가 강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안 됩니다. 그거를 의도적으로 훈련을 해야 된다. 모든 비즈니스가 그렇듯이 소탐대실, 작은 걸 탐하면 언젠간 큰 걸 잃습니다. 그게 소탐대실인데 저는 이걸 어떻게 풀어서 평생을 살았냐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작은 거를 많이 주자. 도네이션도 하고 정도 나눠주고 이러면은 나중에 큰 게 선물로 저한테 돌아옵니다. 그런 얘기들, 제가 살아오면서 생활의 지침으로 갖고 있던 것들이 전부 어떻게 하면은 나의 그릇의 크기를, 나의 인성을 남들이 나를 좋아할 수 있게 하고 또 내가 모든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으로 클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하는 얘기들이 전부 쉬운 얘기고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저는 책을 읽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그렇게 살다 보니까 신입사원 들어와서 어느 날 삼십여 년 지나고 보니까 사회적으로 위치를 갖고 경제적으로 안정을 갖고 여러 사람들한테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올라와 있더라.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참. 아, 입조심해. 요새, 아, 이게 또 미리 이런, 이런 얘기하면 깨방정인데, 전 요새, 아, 뭘 하냐면요. 컴퓨터 음악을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제 쉽게 얘기하면 미디라고 그러는데, 에, 컴퓨터 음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구십구 년도에 <laughs> 바보사랑이라는 노래로 처음 이제 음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마, 제가 이제 개그맨이 된 것 중에 하나는 더 이상 할 게 없어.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여러 가지 뭐 할, 할 줄 아는 게 있거나 다른 걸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길이 있다면 다른 걸 했겠죠. 왜 이거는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꿈이잖아요. 연예인이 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연예인이 되는 것도 어렵지만 되고 나서는 그거에 백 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저는 왜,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짚고 갈게요. 절실했어요. 집을 살려야 되고요. 내가 살아야 돼요. 절실했단 말이에요. 절실하지 않고서는 꿈을 이룰 수가 없어요.